진짜 전복밭이다. 와, 전복섬. 와, 장난 아니다. 또 있어? 이야, 전복 사이즈 큰 거 말도 안 돼. 와, 또 나온다. 와, 와, 또 하나. 와, 일곱, 여덟. 와, 두 개. 여덟 개가 그냥 한 자리에서 그냥 나와. 그것도 자연산이. 변신하도록 하겠습니다.
변신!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바다에서 뻘짓하는 뽕남입니다. 루나이키님이 루남이 형 전복 좀 잡아주세요. 그래서 제가 전복을 잡으러 지금 배를 타고 바다로 갑니다. 자, 여러분들 전복 잡으러 바다로 가시죠. 바다는 언제나 엄지척. 내리자마자 바로 거북손? 이게 거북손이에요? 거북손을 쓸어 담고 계십니다.
이게 사람들이 잘 몰라서 그래.
아, 이게 지금 땡기시나 봐요, 거북손이.
이게 최고 맛있는 거예요.
아, 맛있는 거? 이게 거북손.
예, 거북손이에요.
야, 여러분들 진짜 거북손같이 생겼어.
귀한 거예요.
이거 귀한 거죠? 진짜 맛있는 거.
예, 최고 맛있죠.
어, 예전에는 진짜 몰라서 안 먹던 건데 먹는 사람들만 먹었는데 지금은 엄청 맛있는 거. 여기 펜션 사장님이 아니라 어민이야, 어민. 어이구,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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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손놀림 대박인데, 대박. 어? 이게 누구야? 말하면 뭐야, 아니요? <laughs> 오늘 뭐하러 여기 오신 건가요?
홍합하고 전복 채취하러 왔습니다.
아, 홍합하고 전복 채취. 야, 기대 뿜뿜. <laughs> 아, 뻘람이 흉내 내시는 거예요 지금?
람입니다.
오늘 필요한 장비 한번 설명해 주시죠. 자, 장비가 어떤 게 필요한 건가요?
이거는 홍합을 긁을 때 쓰는 거고,
아, 긁, 홍합을 먼저 따시는 거예요?
네, <clears throat> 이거는 그 전복, 바위 밑에 있는 전복을 떼, 떼가지고 이제 끓여, 끓여낼 거.
그리고 아,
아, 여기를 건너가야 되네. 자, 조심조심. 미끄러우니까 여기도 여기도 뭐야? 이제 물속을 또 걸어다녀야 돼?
따개비나 굴이 없는 바위들은 정말 미끄럽거든요. 이런 바위 절대 밟으시면 큰일 납니다. 아셨죠? 더 중요한 건 걸어 다니는 자체가 먼저 힘들어. 장난 아니야, 장난 아니야. 홍합 보는 게 쉬운, 어? 홍합이다. 저기 있다. 우와, 자연산 홍합 대박이다. 있다, 있다. 벌써 벌써 따기 시작하시는 거예요, 형님?
해야죠.
이야, 사이즈 봐. 우와, 나온다. 오, 오, 이 파도에, 거센 파도에. 야, 상남자, 상남자. 아, 저게 필요한 이유가 있었구나. 저렇게 좀 멀리 깊은 곳에 있는 것까지 딸 수 있는. 야, 최고네. 우와, 생각보다 사이즈가 좋네. 야, 이런 게 지금 이 거센 파도 속에 있는 거잖아요. 아, 이거 보시면 막 긁고 있죠? 이렇게 긁으면서 저 담어. 와, 거친 파도. 담어. 와, 거친 파도. 대박이다.
다 떠밀려갔, 다 떠밀려갔다.
멋있다. 파도에 떠밀린 거 주스려고 지금. 야, 진짜 이 집념. 근데 팔이 짧지. 팔이, 오. <laughs> 바다가 진짜 너무 이뻐요. 여러분들 겨울 해루질은 계속됩니다. 안 쉬어, 안 쉬어. 쉴 수가 없지. 마약바다, 마약바다입니다.
이 파도에 홍합이 딱 보여. 눈에 보여. 여기 있잖아, 여기 여기. 자, 파도를 헤치고 무섭지만 난 할 수 있다. 이렇게 해서 쫙 잡아당겨. 오, 나오네. 야, 하나. 아차, 두 개. 자, 세 개. 아차, 그렇죠, 세 개.
오, 네, 네 개. 다섯 개, 다섯 개, 다섯 개, 여섯 개, 와.
좋았어. 일곱 개. 와, 일곱 개.
야, 여덟 개. 아, 아우, 이거 못하겠다. 아홉 개.
열 개. 와, 한 끼면 충분한 열 개를 캤습니다. 자, 지금부터 저는 돌 밑에 깔려있는 낙지를 제가 구출을 해서 한번 잡도록 하겠습니다. 전복 위치는 어디에 있나요? 아, 바다. <laughs> 그러면 낙지 위치, 낙지 위치는 어디에 있나요? 바다. 아, 알겠습니다. 많은 걸 가르쳐주셔서 고맙습니다. 낙지는 포기하고 전복을 계속 찾는 중인데, 저기 봐봐. 야, 진짜 큰 거 있다. 봐봐. 우와, 성게. 이야, 제대로 된 사이즈다. 우와, 성게로 봐. 사이즈 봐. 와, 키망짱 성게. 이것도 맛있다는데 나는 안 먹으니까 들어가. 이 전복은 여러분들 요렇게 돌 밑에 있죠. 요런 데들을 잘 봐야 전복이 보여요. 그냥 보는 게 아닙니다. 낮은 자세로만 봐야 전복이 보인다는 거. 전복 보려다가 지금 홍합이 너무 커가지고 이건 또 안 딸 수가 없잖아. 아, 이런 거 보면 그냥 눈이 픽픽 돈다니까 돌아. 이것도 사이즈 큰 건 또 안 딸 수가 없잖아. 아, 차차차. 아, 나 차차차차. 아이고. 따따. 와, 진짜 전복보다 에이, 무슨 일이고 무슨 일이고 행복합니다. 여러분, 찾았어, 찾았어. 전복 찾았어. 전복 찾았어. 봐봐. 자, 전복 찾았어. 뭐야? 이 전복 아니야? 아, 전복, 전복 아닌가 보다. 아, 전복이, 어, 전복인데? 전복이야. 아닌가? 잠깐만요. 여러분, 잠깐만. 잠깐만. 요 앞에 있죠? 요 날로 전복을 콕 찔러. 그렇지. 떨어진다. 오우야. 야, 왜 이렇게 딱, 딱 붙어있냐? 급뒤 떨어졌다. 급뒤 떨어졌다. 떨어졌다. 야, 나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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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어. 잡았다. 전복 봤다. 자연산 전복을 봤다. 드디어 봤어. 이 경이로운 순간에 이 장갑은 불필요합니다. 벗어, 벗어. 아, 자연산 전복. 이야, 진짜 신비롭다. 와, 색깔 봐봐. 묵었어, 묵었어. 우와, 전복 최고다. 아니, 내가 낙지부터 보려고 그랬는데 전복 하나를 개굿! 아, 너무 작은가? 개굿 하면 안 되지. 이게 사이즈가 또 있을 수도 있다고. 이런 거는 놔주는, 방생하는 센스! 아, 대박. 아깝네. 자, 블루나이키님 봤어? 이 형이 전복을 잡는 거? 나이스! 개굿! 아, 개굿, 아, 개굿 아니라니까. 아, 나 진짜. 낙지, 전복 다 잡아내는 악어집게. 짝짝! 전복! 야, 전복을 딴 사이즈도 크네. 와, 대박.
야, 이 형님 뭐냐? 우와, 전복 봐. 그래, 이 정도는 돼야지. 우와, 여러분들 바다 한가운데서 전복 하나를 봅니다. 와, 최고! 비켜. 가서 그거 따. 저리 가. 저리 가라고.
아, 이거, 이거는 작은 사이즈야. 작은 사이즈.
이게 작은 사이즈라고? 더 큰 게 있다고요?
손바닥만 한 거 있어, 손바닥만.
손바닥만한 거?
여기도 보고 전복, 전복 나와라. 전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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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복.
전복 같은 느낌인데 전복이 맞는지 아닌지는 모르겠고. 어! 어! 전복 맞아! 전복 맞았어! 대박! 와, 그렇지! 야, 전복 봤다. 와, 전복 같았는데 전복이었어. 와, 엄지척 개굿합니다. 야, 드디어 전복 하나. 와, 제대로 된 전복 하나. 나이스! 전복 거기 또 있다고요? 전복섬이다, 전복섬. 자, 바로. 아, 제 거보다 작죠?
네.
에이, 비슷비슷하네. 에이, 들어가. 전복인가?
응?
전복인가?
어.
전복? 와, 또 전복. 봐봐. 야, 전복이 그냥 넘치네, 넘쳐. 뭐야, 전복바위가 있다는 거예요, 지금? 진짜 전복밭이다. 와, 전복섬. 야, 형님, 멋있다. 거기 또 있어? 와, 장난 아니다. 또 있어? 야, 전복 사이즈 큰 거. 야, 이건 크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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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복이 그냥 한 자리에 다 붙어 있어. 설마, 설마 이번에도 또? 말도 안 돼. 와, 또 나온다. 와, 우와, 한 자리에서 지금 몇 개야? 다섯 개를 지금 한 자리에서? 떨어지면 내 거. 떨어졌어, 떨어졌어. 이거, 이거, 이거 내 거. 이거 내 거. 이거 내 거. 테테테테테테테테테. 우와, 또 하나. 여섯 개째. 와, 일곱, 여덟. 와, 두 개. 와, 형님, 두 개 한 번만 보여주세요. 야, 두 개. 와. 야, 장난 아니다. 와, 야. 여덟 개가 그냥 한 자리에서 그냥 나와. 그것도 자연산이. 와, 때깔 봐. 또 나오나 봐, 또 나오나 봐. 또 나와. <laughs> 아홉 개째. 우와. <laughs> 열 개째. 와, 최고다. 열한 개. 우와. <laughs> 우와, 열한 개의 전복을 봅니다. 와, 최고. 우와, 야, 큰 건 여기다 있네. 아, 여기 내 자리인데. 아, 대박. 전복이 그냥 굴러나와, 굴러나와. 야, 미쳤다, 여기. 전복섬. 여기 전복 두 개 보이죠? 뛸게요.
아우, 아우, 형 안 떨어져. 어이, 칼, 나, 오, 그렇지, 하나. 좋아. 여기도. 그렇지. 좋아. 이거 봐. 와, 전복 하나. 전복 둘. 야, 전복 사이즈 봐. 최고다. 전복이 내 눈에도 그냥 쉽게 보여. 엄지척. 제가 드디어 전복, 제대로 된 전복 두 개를 땄습니다. 와, <laughs> 행복해, 행복해. 와, 나이스. 우와, 사이즈 큰가 보다. 제대로 된 거. 과연 내가 본 거 중에 제일 큰 거. 와, 그렇지. 이야, 자연산 전복. 또 있나봐, 또 있나봐, 옆에. 우와, 진짜 내가 본 거 중에 제일 큰 거. 와, 손바닥보다는 작아도 그래도 이 정도면 행복하지. 또 있나봐, 또 있나봐. 나 지금 어복 터졌다, 어복 터졌어.
여기 밑에 있잖아, 여기.
그래, 거기 하나 붙어있다니까 내가 그거 본 거라니까? 말도 안 돼. 뛰었어? 우와, 두 개. 야, 우와, 사이즈 봐. 야, 여러분들. 우와, 전복. 내가 봤어. 정말 손바닥은 아니어도 제대로 된 사이즈 전복을 개끗합니다. 내 손에 전복 있다. 최고! 우와, 저 사이즈 크다. 우와, 제대로 된 사이즈. 이야, 나온다. 우와, 한 번만 보여주세요. 이야, 그냥 이게 기본이네. 우와, 자연산 전복. 바위 틈 사이사이에 전복이 쫙 깔려있어, 쫙 깔려있어. 이런 해루질은 다시는 경험 못할 겁니다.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은 해루남에게 큰 힘이 됩니다. 자, 시청해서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갑니다. 바이바이. 다음에 뵙겠습니다. 오늘 해루질은 성공! 자, 홍합 사이즈. 짜잔. <laughs> 와, 와, 대박이다. 이야, 최고다, 최고. 말도 안 되는 맛. 아, 뜨거워. 음.
홍합을 하나 먹어야 되겠다.
와, 진짜 홍합, 음. 행복한 맛이야, 행복한 맛. 아, 진짜 최고의 맛이다. 요걸로. 야, 자, 숟가락. 아, 진하다. 와, 국물 장난 아니다. 와, 진짜 시원해. 어,
쫄깃쫄깃해.
식감이 부드러우면서 쫄깃쫄깃해. 와,
많이 들어가 맛있어.
해산물이 엄청 들어갔어요. 전복하고 홍합, 전복이 거의 구십 퍼센트야. <laughs> 진짜 행복하다. 와, 전복밥 미쳤어, 미쳤어.
아, 자연의 맛이다. 자연의 맛이야. 지금이 행복해요. 행복합니다. 찐 전복의 맛. 잡은 걸 직접 배에서 먹는.
많이 했네. 우리가 열한 시간 했네.
음,
거기다 물이 설정이 들어갔지. 그거 포트 뺐을 때게.
음.
응?